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레슨 87 비교 표현 구문, 선택 표현 구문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학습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레슨 87과에 나오는 단어들에 대해서 이 교수님께서 점검해 주시겠습니다.
ចូលរួម
ចូលរួម ចូលរួម ចូលរួម
ចូលរួម ចូលរួម 참석하다. រួម이 바로 join하다는 거죠. 그래서 join해서 이렇게 들어오는 것, 그래서 참석하다. 우리는 그들과 결합 단결해야 합니다.
យើងរួមសាមគ្គីជាមួយពួកគេ
យើងរួមសាមគ្គីជាមួយពួកគេ ជប់លៀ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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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를 열다.
ជប់លៀង ជប់លៀង
ជួប 만나다. លៀង 대접하다 하는 뜻이죠. 그래서 파티가 열다. ជប់លៀង
네, 여기 លៀង 대접하다 그런 말이 있죠. 보통 우리가 ស្រៈ 이어가 두 가지가 있죠. 그냥 ស្រៈ 아를 어두운 발음으로 읽을 때 ស្រៈ 이어라고 읽을 때는 작은 이어라고 하고, 지금 여기 ស្រៈ 이어 이렇게 쓰여져 있는 모음을 읽을 때는 큰 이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어 톰, 이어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즉 이어 또로 쓰여진 លាង은 세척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그래서 소리는 동음이지만 뜻이 다른 거, 동음 이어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톰으로 쓴 លាង은 대접하다, 또 이어로 쓴 លាង은 세척하다, 이렇게 구분해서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파티 즐거웠어요?
ជប់លៀងថ្ងៃនេះសប្បាយអត់
ជប់លៀងថ្ងៃនេះសប្បាយអត់ ខ្ញុំមិនដឹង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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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몰라요. 그가 여유 시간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ខ្ញុំមិនដឹងទេគាត់មានពេលឬអត់
ខ្ញុំមិនដឹងទេគាត់មានពេលឬអត់ មិនប្រកាន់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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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경 쓰지 않다는 거죠. ប្រកាន់ 바로 신경 쓰단데 거기에 신경 쓰지 않다. មិនប្រកាន់ទេ 저는 상관없습니다. 한편 제 아내에 관해서는 불편할지도 모릅니다.
ខ្ញុំមិនប្រកាន់ទេចំណែកឯប្រពន្ធខ្ញុំមិនដឹងថាអត់ស្រួល
ខ្ញុំមិនប្រកាន់ទេ ចំណែកឯប្រពន្ធខ្ញុំមិនដឹងថាអត់ស្រួល មិនប្រសើរ
មិនប្រសើរ
មិនប្រសើរ 뭐뭐만 못하다. 여기에 밑에 보시면은 얘는 그냥 좋다는 뜻이죠. 그런데 ប្រសើរ는 뭐뭐보다 좋다. 그래서 여기 뒤에 ជាង이 따라 나오죠. 그래서 ប្រសើរជាង 뭐뭐보다 좋다, 뭐뭐보다 낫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កាន់តែប្រសើរឡើង 좀 더 나아지다. ពេលមកវិញ
ពេលមកវិញ
돌아올 때, 돌아오실 때 선물 사는 거 잊지 마세요.
ពេលមកវិញកុំភ្លេចទិញកាដូ
ពេលមកវិញកុំភ្លេចទិញកាដូ នឹងយកមក នឹងយកមក 가져올 거야.
នឹងយកមក នឹងយកមក
제가 그 차를 가져올 겁니다.
ខ្ញុំនឹងយកឡាននោះមក
ខ្ញុំនឹងយកឡាននោះមក មិនយកក៏ហើយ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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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오지 않아도 신경 안 써요. 가져오려면 가져오고 말라면 말아.
យកក៏យកទៅមិនយកក៏ហើយទៅ
យកក៏យកទៅ មិនយកក៏ហើយទៅ ជ្រើសរើស ជ្រើសរើស 선택하다.
ជ្រើសរើស ជ្រើសរើស
그는 가장 나쁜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គាត់បានជ្រើសរើសរបៀបអាក្រក់បំផុត
គាត់បានជ្រើសរើសរបៀបអាក្រក់បំផុត 자, 오늘의 표현 구문입니다. 오늘의 표현 구문에서는요, 비교 표현 구문과 선택 표현 구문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교 표현 구문과 선택 표현 구문에 대해서 공부할 텐데요. 우선 비교 표현 구문이란 A와 B가 있는데 그 A와 B 상황을 서로 비교해서 뭐뭐보다 낫다, 뭐뭐보다 좋다 이런 식의 표현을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선택 표현 구문이라는 것은 어떤 두 가지를 할 수 있는 상황에서 이걸 할 수도 있고 저걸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 이것을 하든지 말든지 이렇게 무관심으로 표현할 수도 있는 거겠죠. 바로 이러한 표현들을 갖다가 오늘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뒤에서 예문을 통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다뤄보기로 하고요. 우선 비교 표현 구문에서 긍정문에서는 차라리 뭐뭐보다 낫다, 오히려 뭐뭇이 낫다. 그 다음에 부정문에서는 차라리 뭐뭐 하지 않는 것이 낫다.
뭐뭐 하지 않는 것보다 못하다 이런 식으로 하지 않는 것 또는 못하다 이런 식으로 부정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럴 때 바로 우리는 캄보디아 말로는 វាប្រសើរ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ប្រសើរ는 그러니까 뭐뭐보다 훨 낫다 이런 식으로 표현할 때 ប្រសើរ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그냥 뭐 좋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좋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비교가 아니라 그거 참 좋네 이렇게 표현할 때 ល្អ를 사용하는 거고요. 상황별로 어떤 것보다 훨 낫다 이렇게 표현할 때는 ប្រសើរ를 사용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부정문에서는 មិន자를 더 붙이면 되겠죠. វាមិនប្រសើរជាង មិន 플러스 동사 이런 식으로 나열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단어를 보시면요. វា 그것이라고 하는 뜻이죠. ប្រសើរ 좋다, 뭐뭐보다 좋다라는 뜻이고요. ជាង 뒤쪽에 ជាង이 따라 나오게 되죠. 자, 문장의 구조는 វា가 가주어로서 제일 먼저 나오죠. 제일 먼저 나온 다음에 ប្រសើរ라고 하는 말이 동사로서 술어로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부정적 표현에서는 앞에 មិនប្រសើរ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오늘 배우게 되는 것은 비교표현 구문하고 선택표현 구문에 대해서 배운다겠죠. 그래서 첫 번째 예문에서는 비교표현 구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캄보디아 말 공부해. 그게 사람들에게 무시당하는 것보다 낫다. 자, 이게 바로 비교표현 구문이죠.
네. 그러니까 무엇뭐보다 나은 것이죠. 사람들에게 무시당하는 것과 그 다음에 그것보다 나은 것은 뭐냐면 열심히 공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상황이 서로 대조적으로 비교를 하면서 표현된 거죠. ស៊ូរៀនភាសាខ្មែរវាប្រសើរជាងត្រូវបានគេមើលងាយ.
차라리 그를 만나지 않는 것만 못하다.
네, 여기서는 부정적 표현입니다. វាមិនប្រសើរជាងមិនជួបគាត់.
계속 이어서.